머리 안 감고 출근해가지고 어, 출근한 다음에 잠깐 이 층 올라와서 머리 감고 다시 내려갑니다. 아, 날씨 좋다. 평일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. 진짜 평화롭고 조용합니다. 새소리밖에 안 들려요. 주문해야 할 재료들이거든요. 급한 것들 먼저 시켜주겠습니다. 택배 붙이러 갑니다. 저희가 다른 기공소에 외주를 주고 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철원이다 보니까 직접 갖다 주지는 못하고 택배 거래를 하거든요. 현금 뽑아가지고 붙이고 오겠습니다. 어우, 추워. 또 장날이에요, 또. 제가 커피를 한동안 끊었었는데 최근에 몇 번 먹다 보니까 또 금방 땡기네요. 못 끊겠어요. 와, 진짜 바람 너무 많이 부네요. 아, 겨울 언제 끝나? 이 새끼가 계속 짖어, 아까부터. 아, 왜? 못생겨가지고. 반찬이 왜 이렇게 많아?
만들었지요. 어떡해요.
진수성찬. 네 개.
네 개 냉장고 줬어. 너 두 개 갖고 갈래?
아, 나 안 가져가. 여기서 먹어.
저녁 때 먹자 그러면.
점심에 그냥 반찬 걱정 없이 그냥 한, 한 팩씩 그냥.
어, 아, 걱정 걱정하지 말라고? 응. 자, 오늘 저녁에 먹어도 나 반찬 걱정 없잖아.
어?
<laughs> 오늘 저녁에 먹어도 나 반찬 걱정 없잖아.
어, 그치. <laughs> 오늘 저녁에 먹어, 그러면.
<laughs> 어.
어.
진단 결과를 보장해드립니다.
이천오십 년에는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 수가 삼백만 명을 넘을 것으로.
숨 막혀 사무실. 퇴근했습니다. 제가 독서를 취미로 가져보려고 책을 시켰습니다. 원래는 책이랑 거리가 멀어요. 저는 만화책조차도 잘 안 보고 맨날 누워서 유튜브나 보고 그러거든요. 근데 좀씩 뭔가 나이 먹으면서 사람이 좀 지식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좀 교양 있고 지식이 풍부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요즘 좀 그런 것 같아요. 게임이나 해야지. 이 옷걸이가 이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미끄럼도 방지되고 옷걸이 오랫동안 해두면 옷에 뿔 달리잖아요. 그것도 방지가 된다고 합니다. 이게 뭔가 실리콘 같은 소재라 가지고 안 미끄러질 수밖에 없네. 봐봐요. 오, 여기까지 넥라인을 여기 끝에 부분까지 올려가지고 하면은 이제 어깨가 늘어나거나 뿔이 생기지 않는다고 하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아, 귀찮아. 나중에 할래. 음, 어. 졸려. 오늘 올리브영에서 코스알엑스 거 패드 사왔거든요. 다시 피부 관리를 좀 해야겠어요. 피부가 너무 뒤집어져가지고. 저는 씻고 일찍 자겠습니다. 다들 이번 연휴 즐겁게 보내길 바라겠습니다.